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웹툰을 소개하는 남자 웹소남입니다. 오늘은 연휴를 알차게 보낼 수 있는 신작 먼치킨 웹툰 마흔네 가지에 대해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야 많은 웹툰들을 소개하기 때문에 제가 이 웹툰을 보고 느낀 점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한 줄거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서론 여기까지 하고 한번 날아가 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네크로맨서 학교의 소환천재입니다. 이 작품은 초반에 살짝 루즈한 감이 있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한 이십 화 정도 지나면 서서히 재밌어지는 작품이었던지라 오 점 만점에 삼 점 육 점 드리겠습니다. 주 이 회 연재라 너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주인공이 힘을 숨김입니다. 그림체 호불호가 심히 갈릴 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제목이 주인공이 힘을 숨김이지만 주인공이 힘을 안 숨기는 느낌이랄까? 다크한 느낌의 웹툰을 좋아하신다면 한번 봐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육 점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는가입니다. 그림체가 이쁘고 자극적인 맛이 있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은근 역해 맛집이라고 생각되는 웹툰인데요. 그러나 조금 물리는 감이 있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삼 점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는 근육조선입니다. 그림체의 퀄리티가 상당하고 작가님께서 인체를 굉장히 잘 그리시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블랙기업 조선과 대곤으로 사르리라따와 콜라보하기를 희망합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칠 점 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레벨업하기 싫은 천마님입니다. 먼치킨보단 개그 쪽 느낌이 강하게 들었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먼치킨과 개그가 적절하게 분배되어 있는 웹툰을 찾고 계신다면 한번 봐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육 점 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서과장은 산재 처리됐을까입니다. 크게 와닿는 요소는 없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은근 역해 맛집이었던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아카데미 플레이어를 죽였다입니다. 처음에 비엘인 줄 알고 꺼버렸었던 작품, 초반 부분이 오해의 소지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비엘 웹툰이 아니고 남성향이 짙은 웹툰이기에 걱정 하덜덜 말고 한번 봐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왕의 힘으로 회귀한다입니다. 작화 퀄리티가 훌륭한 늘 맛보던 맛의 먼치킨 웹툰입니다. 다만 개연성이 많이 아쉬운 짬짜면 같은 작품이라고 생각되어 킬링타임으로 볼만한 그림체 좋은 먼치킨 웹툰을 찾고 계신다면 한번 봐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삼 점 드리겠습니다. 아홉 번째는 멸망한 세계의 취사병입니다. 멸망한 세계의 취사병이라, 와, 이거 겁나게 재밌겠는데? 했었지만 막상 정독해보니 크게 와닿았던 작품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오 점 만점에 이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열 번째는 보스 리턴입니다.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조직 보스가 과거로 리턴한 웹툰. 처음에는 그저 그런 회귀물 빙의물 웹툰인 줄 알았지만 생각 이상으로 재밌게 정독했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삼 점 드리겠습니다. 열한 번째는 어느 마법사의 식당입니다. 이 작품은 힐링적인 요소와 눈을 즐겁게 해주는 요소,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은 웹툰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작품도 역해 맛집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주인공보단 역해와 음식에 중점을 둔 느낌? 오 점 만점에 삼 점 칠 점 드리겠습니다.
열두 번째는 사냥개의 회귀 본능입니다. 황제에게 세뇌당해 꼭두각시로 살아온 우리의 주인공 얀이 황제에게 죽임당해 훈련병 시절로 회귀하게 되며 복수를 할 것인지 아님 자신의 가족을 찾을 것인지 갈팡질팡하는 먼치킨 웹툰. 꽤나 고어틱한 느낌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림체 호불호가 갈리는 작품이라고 생각되며 나름 볼만했었던 작품이었지만 크게 와닿았던 작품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오 점 만점에 이 점 칠 점 드리겠습니다. 열세 번째는 혼자 다 해먹는 천재 암살자입니다. 아는 맛이 무섭다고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의 작품이었지만 역시나 실패는 없었습니다. 우리가 늘 맛보던 먼치킨 웹툰을 좋아하신다면 한번 봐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열네 번째는 천재 작가의 랜덤 작업실입니다. 생각 이상으로 재밌게 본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랜덤한 장소에서 훌륭한 글을 써내려간다? 굉장히 흔한 소재지만 그 흔한 소재를 잘 살린 웹툰이랄까? 큰 위기가 없는 드라마틱한 먼치킨 웹툰을 좋아하신다면 한번 봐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삼 점 드리겠습니다. 열다섯 번째는 이세계 강셰프입니다. 개인적으로 위에서 소개드렸던 어느 마법사의 식당에 안 꿀릴 정도의 역해 맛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마법사의 식당이 농염하고 육감적인 느낌의 역해가 등장한다면 이 작품은 엘프, 성녀 느낌의 역해들이 자주 등장한다고 생각합니다. 결론, 둘 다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칠 점 드리겠습니다. 열여섯 번째는 망겜의 시체 줍는 천재전사입니다. 초반에는 조금 루즈한 감이 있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웹툰이 조금씩 진행되면서 루즈한 감이 많이 사라지고 꽤나 재미있게 달릴 수 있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네요. 무난스한 느낌의 웹툰인지라 킬링타임으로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삼 점 드리겠습니다. 열일곱 번째는 약 파는 황태자입니다. 리액션 맛집 웹툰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역대급 영지설계사를 그리신 문백경 작가님의 작품이니 리액션 빵빵 터지는 웹툰을 보고 싶다면 한번 봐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팔 점 드리겠습니다. 열여덟 번째는 슬기로운 문명생활입니다. 생각 이상으로 너무 재밌게 봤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게임 문명을 웹툰으로 풀어놓은 느낌? 주인공이 신이 되어 종족을 선택하고 그 종족을 키워나간 요소가 굉장히 맛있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네요. 오 점 만점에 사 점 드리겠습니다. 열아홉 번째는 무능력자입니다. 무능력자지만 능력자보다 강한 주인공. 요즘 격투 웹툰에 흥미가 많이 떨어졌는지 크게 재밌다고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느낌의 웹툰을 좋아하신다면 꽤 괜찮은 작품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드리겠습니다. 스무 번째는 블랙기업 조선입니다. 조선에서 전투기 탱크 만드는 국뽕 웹툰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맛있고 재밌다. 국뽕 지리는 웹툰을 보고 싶다면 한번 봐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사 점 이 점 드리겠습니다. 스물한 번째는 구원자의 버킷리스트입니다. 인류의 구원자인 주인공이 자기 대신 인류를 구원해줄 제자들을 키워나가는 웹툰. 생각 이상으로 재밌게 본 작품이었습니다. 언뜻 보면 주인공은 활약 안 할 것 같지만 활약 무지하게 합니다. 사이다도 꽤나 빵빵 터지니 한번 봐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스물두 번째는 마항을 그만둔 이유입니다. 마항을 그만둔다고 선언하고 마계를 떠난 주인공이 용사 밑에서 평생 꿀 빨며 살아가고자 용사를 찾아다니며 벌어지는 먼치킨 웹툰. 개인적으로 그림체도 괜찮았고 개연성도 크게 나쁘진 않았는데 뭔가 엄청 재밌다거나 끌리지 않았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드리겠습니다. 스물세 번째는 다크 판타지 속 성기사입니다. 굉장히 묵직한 다크 판타지 웹툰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웹툰처럼 처음부터 말도 안 되게 강한 먼치킨 주인공은 아니고 뭐라 해야 될까?
엄청 강하긴 하지만 하이보다는 미들 정도의 느낌이랄까? 다크한 느낌의 먼치킨 웹툰을 좋아하신다면 한번 봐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사 점 드리겠습니다. 스물네 번째는 회귀한 공작가의 막내 도련님은 암살자입니다. 나 혼자 만렙 뉴비를 그리신 작가님답게 이 작품에서도 주인공 진혁과 똑 닮은 주인공이 나옵니다. 그림체도 훌륭하고 분량도 많고 흔한 맛인데 너무 재밌습니다. 나온 지 일주일도 채 안 된 따끈따끈한 신작 먼치킨 웹툰이기에 아예 거들떠 보지도 말고 묵혀두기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칠 점 드리겠습니다. 스물다섯 번째는 브이에스입니다. 노량진과 마장동, 수산물과 육류가 싸운다면 누가 이길까? 라는 걸 스타일리시하게 풀어놓은 액션 웹툰. 십이 화까지만 보고 느낀 점은 이런 작품은 길게 봐야지 진가를 알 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되기에 한 백 화 정도 나온 뒤에 봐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팔 점 드리겠습니다. 스물여섯 번째는 마왕은 용사를 바란다입니다. 압도적인 힘을 지니고 있던 마대제국의 지배자인 우리의 주인공이 가장 신뢰하고 믿었었던 아우에게 살해당하게 되며 육십육 년 후 어린 소년의 몸으로 깨어나 용사로서의 두 번째 이야기를 살아가는 먼치킨 웹툰. 개인적으로 크게 재밌지는 않았었던 작품 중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무협과 중세가 같은 시대에 공존한다는 참신함이 있긴 하지만 그것 말고는 크게 매력적인 요소는 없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네요. 오 점 만점에 이 점 팔 점 드리겠습니다. 스물일곱 번째는 영업천재가 되었답니다. 요 근래 보았었던 작품 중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먼치킨 웹툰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작품이 왜 메이플러스에 박혀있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작품. 영업왕을 할 정도로 차를 잘 팔았던 딜러 주인공이 과거로 다시금 회귀해서 차 야무지게 잘 파는 웹툰인데 작가님께서 전직 딜러이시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몰입도가 상당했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동차를 파는 먼치킨 웹툰을 보고 싶다면 한번 봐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사 점 삼 점 드리겠습니다. 스물여덟 번째는 일월도입니다. 최근에 보았었던 무협 먼치킨 웹툰 중 가장 재밌게 보았던 무협 웹툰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에 나오는 트렌디한 무협도 좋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은 옛날 무협 느낌이 나는 웹툰이 더 끌리는 것 같습니다. 오 점 만점에 사 점 드리겠습니다. 스물아홉 번째는 나는 회귀자가 아닙니다입니다. 회귀자가 죽고 회귀자로 오해받은 주인공이 회귀자로 위장하여 살아가는 먼치킨 웹툰 무난스 킬링타임으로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이 점 팔 점 드리겠습니다. 서른 번째는 은둔형 마법사입니다. 지구에서 유일하게 마법을 사용할 수 있던 은둔형 외톨이 우리의 주인공 민준의 강제 니트 탈출기를 담은 먼치킨 웹툰. 개인적으로 원작을 보지 않은 저로서는 꽤 재밌게 정독할 수 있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원작과 많이 다르다는 이슈가 있어 독자들에게 욕을 먹고 있는 작품 중 하나이기도 한데요. 저처럼 원작을 안 보고 웹툰을 보신다면 꽤 재밌게 볼 수 있는 웹툰이지 않을까 조심스레 이야기해봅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드리겠습니다. 서른한 번째는 보스몹답게 행동하세요. 스왈로시입니다. 던전 견문록만큼 재밌었던 던전물 웹툰. 개인적으로 주인공보단 조연들이 매력적인 작품이라고 생각됩니다. 오 점 만점에 사 점 드리겠습니다. 서른두 번째는 멸망한 가문의 회계자입니다. 처음엔 조금 별로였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보면 볼수록 점점 빠져든다고 해야 되나? 어디서 많이 본 느낌인데 최신화까지 계속 보게 되네? 가끔씩 뽕차게 만들어진 요소가 있어 중간에 이탈을 방지하는 이탈 방지 먼치킨 웹툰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삼 점 드리겠습니다. 서른세 번째는 환생자입니다. 생각 이상으로 많이 아쉬웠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재밌고 주인공이 먼치킨이긴 한데 뭔가 고구마가 섞여있는 먼치킨 웹툰이라고 해야 할까나? 주인공이 마음에 안 드는 조연이 있다면 다시 기어오르지 못하게 패버리거나 죽이거나 해야 되는데 굳이 쓰레기한테 관심을 줘야 되나 싶은 느낌으로 진행돼서 엑스트라들이 너무 나댄 느낌이 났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작품이 진행됨에 따라 어떻게 전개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조금 답답한 느낌의 웹툰이지 않았나 싶네요. 오 점 만점에 이 점 칠 점 드리겠습니다. 서른네 번째는 검사가 법을 모름입니다. 어둠의 세계를 주름잡던 주인공이 검사의 몸으로 들어가서 검사로서 생활한 웹툰입니다. 법보다는 주먹이 가까운 먼치킨 웹툰, 나름 볼만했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드리겠습니다. 서른다섯 번째는 미친 재능의 플레이어입니다. 내 빼고 보기 좋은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림을 그린 데가 레드아이스 스튜디오라 그림체는 정말 훌륭했습니다. 그러나 그것 말고는 볼 게 없었습니다. 오 점 만점에 이 점 칠 점 드리겠습니다. 서른여섯 번째는 아카데미에서 살아남기입니다. 진짜 생각 이상으로 재밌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네요. 다만 아쉬운 점은 주연과 조연의 차이가 없는 느낌? 오히려 조연이 주연 같아 보일 때가 있었습니다. 주인공이면 분위기가 주인공답고 아우라가 풍겨야 되는데 조연이 더 이쁘고 화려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그게 살짝 아쉬웠던 것 같네요. 근데 웹툰은 전체적으로 재밌었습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삼 점 드리겠습니다. 서른일곱 번째는 복수 법률사무소입니다. 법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빼앗긴 우리의 주인공 혜성이 자신의 아버지를 죽이고 모든 것을 빼앗아간 글로벌 자동차 기업의 회장 양덕원을 무너뜨리기 위해 법률사무소를 차리게 되며 벌어지는 먼치킨 웹툰. 개인적으로 크게 와닿았던 작품은 아니었다고 생각됩니다. 무난무난하게 볼만했었던 작품, 오 점 만점에 이 점 칠 점 드리겠습니다. 서른여덟 번째는 돈내나입니다. 전직 특수부대 출신인 주인공이 안경을 통해 이상한 미션들을 진행받게 되면서 벌어지는 배틀로얄 느낌의 먼치킨 웹툰. 내 빼고 보기 좋은 작품, 호불호가 심히 갈릴 수 있습니다. 오 점 만점에 이 점 팔 점 드리겠습니다. 서른아홉 번째는 해골협객입니다. 주식과 코인으로 인생의 쓴맛을 맛보고 있던 우리의 주인공 김서준이 무협세계로 차원이동을 하게 되며 그곳에서 우여곡절을 겪게 되는 먼치킨 웹툰. 이 작품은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골 때리는 웹툰? 뭔가 이것저것 막 섞어놓은 느낌의 작품인데 묘하게 신선한 느낌을 받았었던 작품 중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이 점 드리겠습니다. 마흔 번째는 회귀한 마항은 착하게 산다입니다. 제목처럼 회귀한 마항이 착하게 살고자 갱생한 웹툰. 근데 이게 주인공이 전직 마항이었던지라 착함의 기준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것은 옳은 일이고 이것은 나쁜 일이다 라는 것을 점차 알아가는 과정이 꽤나 재밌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네요. 오 점 만점에 삼 점 팔 점 드리겠습니다. 마흔한 번째는 용사 파티 때려치웁니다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티에스물입니다. 남주가 여주로 변하거나 여주가 남주로 변하는 성전환 작품. 개인적으로 이 작품은 여주로 변하면서 재미가 배가 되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네요. 주인공이 엄청 강한 아카데미 먼치킨 웹툰을 보고 싶다면 한번 봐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사 점 드리겠습니다. 마흔두 번째는 헌터 세상의 정원사입니다. 평범하게 잡화점을 운영하던 주인공이 이 공간 정원이라는 데에 들어가서 사기급 포션이나 아이템도 막 제작하고 귀여운 펫도 얻어가는 잔잔한 듯 잔잔하지 않은 힐링 먼치킨 웹툰. 힐링적인 웹툰을 좋아한다면 한번 봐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삼 점 드리겠습니다. 마흔세 번째는 재능 만렙 플레이어입니다. 육십칠 개나 되는 역대급 재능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뒤늦게 재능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재능 한 개를 제외한 나머지 재능을 모두 잃게 된 우리의 주인공 혁진이 십 년 전 최초로 튜토리얼이 시작된 그날로 회귀를 하게 되어 압도적인 재능과 십 년간의 기억을 바탕으로 각성자로서 살아가게 되는 먼치킨 웹툰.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의 작품. 하지만 맛만 좋으면 그만. 개인적으로 무난히 볼 수 있었던 작품 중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그림체도 준수하고 분량도 나쁘지 않아 꽤 재미있게 볼 수 있었던 작품이지 않았나 조심스레 이야기해봅니다. 오 점 만점에 삼 점 삼 점 드리겠습니다. 마흔네 번째는 수상한 소공자는 천하 십 대 고수입니다. 천하 십 대 고수를 쓰러뜨릴 정도의 압도적 강함을 가지고 있던 우리의 주인공 진무립이 돌아가신 어머니의 마지막 유언을 지키고자 과거의 위세를 잃은 마도림으로 가게 되어 마도림을 다시금 부흥시키고자 여러 난관들을 거쳐가게 된다는 스토리의 먼치킨 웹툰. 주인공이 잘생겼고 시원시원한 맛이 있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제 기준이며 다른 분들이 보셨을 때는 재미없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점 만점에 사 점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연휴를 알차게 보낼 수 있는 신작 먼치킨 웹툰 마흔네 가지에 대한 소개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재미있고 양질의 웹툰 소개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